아깝게 진짜요.
어.
네. 익숙해지면 괜찮거든요. 저희 센터 남자분 선생님도 많이 오신데 오히려.
아토 잘 지냈어?
네.
어, 뭐 하고 있었어 너? 아유. 응? 아토야.
삼십 분 동안 선생님 그 전에 알려드린 거 있고요.
네.
음료수 누가요 혹시 저거?
아니요, 저희 거 아니에요.
아, 그래요? 원래 아, 네, 제가 치울게요.
예, 아무것도 안 먹고 있는데.
네, 네, 고맙습니다.
아토.
없어, 없어, 없어.
아토 공 갖고 와. 그렇지. 아토야. 아토.
담요 어디 갔어?
어, 진수 담요 안 갖고 왔다. 아, 차에서. 아토. <laughs> 되게 웃기지? <laughs> 귀엽지 않아? 아토야, 아토야. 달래. 던져줘봐.
이게 진주랑 하는 행동이 똑같냐?
응. 아토야.
근데 너무 귀여운데?
얘가, 이 친구가 비숑 섞여 있어서 그래요. 그래서 등치가 좀 클 거야. 발바닥 봐봐. 아토야. 미용시키고 우리.
아, 내가 던져줄래.
응.
아토.
아토. 아구 이뻐라. 아구 이뻐라. 아구 이뻐라. 갖고 왔어. 아토야. 아토 여기 있네. 얘 용맹스러움을 보여줄게. 아토. 정놀이 하자. 어, 밟아. 밟아. 아토. 발이 이렇게 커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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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디 갔지?
근데 얘 좀 짖는데 괜찮으려나 모르겠네.
훈련시키면 되지, 자기야. 되게 조용하지 않아요? <laughs> 엄청 잽싼 척.
진주랑 똑같아. <laughs> 얘 왜 이러냐?
엄청, 오, 엄청 잽싼 척. 용맹한 척. 오, 오, 오.
오, 얘 힘 되게 세다.
<laughs>
나 이기려면은 아주 모르겠어.
이봐, 더 가까운 쪽 지려고. 머리가 영리하다니까? 아, 또 갖고 와요. 공 거기 있었어. 아우, 이뻐라. 아우, 이뻐라. 아우.
얘는 진주랑 형제 같다.
인터넷상에서도 이 장애견 눈을, 눈이 한쪽이 없게 태어나는 애들도 있더라고요. 평생을 그렇게 사는데.
왜 이래?
얘는
아토야, 무슨, 무슨, 무슨 재주야 그거는? 응? 구르기 재주야? 구르기 신공이야? 뭐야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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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아토, 어메메메. 아토. <laughs> 갖고 와. 아토 공 어딨어? 응? 아토야, 공 어딨어? 어메. 아토. 아토. <laughs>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갔어, 굴러서. 아토야. 줘봐. 저기까지 갈 거야. 아토야. 이를 어쩌지? 이를 어쩌지? 매력적인 게 나타났네. 이봐. 그래서 이렇게 애기지?
봤어? 완전 완전 정치.
이가 애기야.
아, 진주가 형인데 <laughs> 조금 뭔가 아빠 아빠와 삼촌을 보는 느낌이야. 그치? 진주가 아빠라고 치면 삼촌이 <laughs> 아토.
등치가 다른 삼촌?
주영 삼촌도 엄청 크잖아.
힘이 장사지. 아토. 응? 아토.
앉아. 앉는 건 훈련시켰구나. 앉아.
자.
너무 똥꼬발랄하잖아, 이거 봐. 아이가 이렇게 건강할 수 있어? 세상에. <laughs> 아토. 아토야? 뜯어졌어. 결국. 너덜너덜.
어머머머머머. 오, 뜯어졌어.
뜯었어. 어머.
뭔가 생각난다 보네. 뭔가 생각났어 지금. 여기 여기. 그것도 좋대.
이건 먹겠다, 너. 아, 또.
안 돼, 아토.
앉아. 앉아.
얘 고양이 털 있어서.
앉아. 아이 착하다. 말 잘 들었네? 응? 여기 있죠. 공 여기 있잖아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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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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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잖아. 귀 뒤로 제끼는 것도 진주랑 비슷하긴 하다. 오, 그렇게 잘했어? 아, 여기 여기 있잖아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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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집중력이 아직 애기라. 여기 여기. 응. 여기 있지? 앉아. 응. 아이고 착하다. 착하다. 자, 응. 가져가. 응. 여기 이거 이거. 응. 이거 봤지? 여기 공 공공 앉아.